5장 이 경을 수지하기가 어렵다. 여러 착한 남자들은 자세하게 생각하라. 이것 가장 어려운 일, 큰 서원을 낼지어다. 이 밖에도 다른 경전, 그 수요가 항하모래 모두 다들 설하여도 이 경보다 쉬우니라. 수미산을 들어다가 다른 세계 무수한 땅, 불토마다 옮기어도 어려운 일 그 아니며 발가락을 놀리어서 대천세계에 들어다가 먼 국토에 던지어도 어려운 일 또 아니며 유정천에 올라서서 한량없는 다른 경전 중생 위에 설법해도 어려운 일 아니지만 부처님이 열반한 뒤 미래오는 악한 세상 법화경을 설한다면 이것 제일 어려운 일. 만일 어떤 사람 있어 맨손으로 허공 잡고 자유롭게 다니어도 어려운 일 아니지만 내가 열반 보인 뒤에 법화경을 손수 쓰고 남을 시켜 쓰는 일은 이것 가장 어려운 일. 어떤 사람 큰 땅덩이 발톱 위에 올려놓고 범천까지 올라감도 어려운 일 아니지만 부처님이 열반한 뒤 악한 세상 태어나서 이 경 잠깐 읽는다면 이것 매우 어려운 일. 겁의 불이 활활 탈 때 타오르는 불길 속을 마른 풀을 짊어지고 그 속으로 뛰어들어 몸과 풀이 안 타는 것 어려운 일 아니지만 내가 열반 보인 뒤에 법화경을 가지고서 한 사람께 설하는 일, 이것 가장 어려운 일. 84,000 많은 법장 12부의 경전들을 모두 받아 지니고서 사람 위해 설법하고 이를 들은 모든 중생 여섯 신통 다 얻도록 교화하고 인도해도 어려운 일 아니지만 내가 열반 보인 뒤에 법화경을 받아 듣고 깊은 뜻을 묻는다면 이는 극히 어려운 일. 어떤 사람 설법하여 천억이나 만억이나 한량없고 수없는 항하사수 중생들을 아라한과 얻게 하고 여섯 신통 구족하여 이런 이익 있다 해도 어려운 일 아니지만 내가 열반 보인 뒤에 법화경전 능히 받아 잘 받들고 지닌다면 이것 가장 어려운 일. 내가 불도 위함으로 한량없는 국토에서 처음부터 지금까지 여러 경전 설했으나 많은 경전 그 가운데 법화경이 제일이니 만일 누가 가진다면 부처님 몸 가짐일세. 여기 모인 선남자야, 내가 열반 보인 뒤에 누가 능히 법화경을 받아가져 읽고 쓰며 일심으로 외울 건가. 이러한 뜻 가진 사람 부처 앞에 지금 나와 스스로들 선서하라. 이 경 갖기 어렵나니 잠시라도 지닌다면 내가 매우 기뻐하고 여러 부처 그러하리. 이와 같은 사람들은 부처님들 칭찬하사 이를 일러 용맹이요 이를 일러 정진이며 이 이름이 지계로서 두타행을 닦음이니 위가 없는 부처님도 더욱 빨리 이루리라. 미래오는 세상에서 이 경전을 읽는다면 이 사람이 참된 불자 좋은 땅에 머무리라. 부처님이 열반한 뒤 경전 뜻을 이해하면 이런 사람 하늘인간 이 세간의 눈이 되며 두려운 이 세상에 잠깐 동안 설하여도 하늘인간 사람들이 모두 와서 공양하네. 견보탑품 끝. 나무 관세음보살. 거룩하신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부처님 법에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스님들께 귀의합니다. 나무 관세음보살.